위치를 굳히네요.
자, 계속해서 여자부 경기 역시 보내드리겠습니다. 황정희 선수 대 조하나 선수의 경기, 여자부 오십육 킬로그램급 경기가 되겠습니다. 아, 황정희 선수, 이 조하나 선수도 역시 이 일 차 선발대회에서는 조하나 이 위, 그리고 이 차 선발대회는 조하나가 삼 위, 에, 저 황정희가 삼 위.
그렇습니다.
네, 파견은 되질 않았어요.
네.
자, 이민호 심판위원, 아, 이현익 심판위원, 그리고 강재영 어, 주심, 이상균 부심이 되겠습니다.
구로정보고등학교 황정희,
어, 청코나 구로정보고등학교 황정희 선수, 예, 코치는 양동명 씨.
청코너 한남대학교
한남대학교 조하나 선수 청코너, 예, 코치는 강석훈 씨.
조하나 선수는 오빠가 레슬링 선수인데 오빠 뒷바라지를 하다가 직접 선수로 뛰어든 선수입니다.
네. <laughs> 그랬어요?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남매 선수로 일찍 알리고 또 고등학교 때도 곧잘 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지금 한남대학에 가 있고 상대 게임마다 상당히 애석한 그런 경기를 많이 하는 선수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예, 구로 정보고등학교는 팀이 생긴 지 오래되지 않습니다만은 좋은 선수를 많이 확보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매 경기마다 구로 정보고등학교의 기술 향상이라든지 체력 보강이 좋은 그러한 학교로 발돋움하고 있습니다.
네. 자, 이제 황정희 선수, 어, 구로정보고등학교, 그리고 한남대학의 조하나 선수, 홍코나가 황정희, 그리고 어, 청코나가 조하나 선수입니다.
음, 조,
아무래도 이제 운동은 조하나 선수가 좀 더 많이 했겠죠.
그렇습니다. 조하나 선수는 상당히 <laughs> 어, 경, 어, 경기 경력이 꽤 됩니다.
네.
어, 그리고 또 상당히 유연성이나 힘이 있는 선수로 어, 정평이 나 있고, 어, 그러나 구로정보의 황정희 선수는 체력적 상당히 좋죠.
네.
예, 그래서 조금만 군살만 더 빼고 에, 어, 순발력만 기르면 좋은 경기를 벌일 수 있는 그러한 제목이라고 보면 될 겁니다.
자, 여자 오십육 킬로그램급 어, 경기 역시 결승전 경기입니다.
아, 그렇죠. 아, 저 때도, 저 때도 구로정보의 황정희 선수는 상대 머리를 눌러줘야 됩니다.
자, 조하나 잡았습니다. 다리 잡고. 네, 상대 다리를 또 잡는데 같이요.
그렇죠. 지금 한남대의 조하나 선수는 지금 그걸 상-, 가슴 쪽으로 끌어당깁니다만은 손으로 팔만 끌어당겨서는 실패율이 크죠.
어, 그러면서 흘렸습니다. 조하나.
어, 저 때는 두 선수 한 선수 가려서 빠따로를 취하겠죠.
아, 결국 네, 에, 패시브가 선되면서 배터리가 주어집니다. 아, 황정희 선수가 이제 에, 배터리 자세에 들어가겠습니다. 아, 그리고 조하나 선수가 이제 공격하게 됩니다. 양동명 코치, 그리고 강석훈 코치. 조금 전 모습은 강석훈 코치였습니다.
아, 지금 한남대의 조하나 선수 이제는 빠따로 자세 상당히 좋은 기량을 보유할 겁니다.
네, 이 팔꿈치 부분에 지금 부상을 입고 있는 황정희 선수.
저렇게 맞잡는 것 좋지만은 그렇습니다.
아, 아직 돌리지 못하는데요.
어, 구로정보고등학교 황, 황정희 선수가 좀 그 상당히 신장면이나 이런 유연성이 있기 때문에 마음대로 잘 안 될 겁니다.
들긴 들었는데 조하나. 네. 네. 돌리기 직전 다시 역습에 들어가는데요.
에, 점수 기록이 안 되죠.
네. 에, 점수는 에, 인정이 되지 않습니다. 영 대 영.
음, 조, 그렇죠.
아, 황정희 선수가 잘 빠져나왔어요.
조하나 선수는 고등학교 삼 년간 그리고 대학에서 와서 하고 있습니다만은 구로정보의 황정희 선수와 아주 좋은 경기를 벌이고 있네요.
네. 구로정보고등학교의 황정희, 예, 한남대학의 조하나. 황정희 선수가 지금 노련한 조하나를 맞아서 잘 싸웠다.
그렇죠. 저때 잡을 때 조하나 선수는 안으로 끌어들여야 됩니다.
네, 다리 잡고.
네, 상당히 어려운 경기를 하네요.
아, 다시 또 놓치는데요.
네.
네, 찬스를 잡았다가 놓치는 한남대학의 조하나.
저렇게 잡을 때도 상대를 가슴 쪽으로 끌어올려야 됩니다만은 손으로 다리를 끌어올리기 힘들죠.
네.
그렇기 때문에 손으로 잡고 가슴을 붙여서 중심 이동에 따라서 공격해야 합니다만은 상당히 어려운 경기를 벌리네요. 구로정보의, 어, 정보고등학교의 황정희 선수 지금 상당히 잘하고 있죠.
네, 잘 피하고 있어요.
네,
어, 이번에는 조하나 선수한테 빠따가 주어졌어요.
그렇습니다. 이제 구로정보의 황정희 선수 좋은 기회를 한번 잡았습니다.
자, 어떤 기술을 갖고 있는지 일단
저 때도 빠들에서 아랫배를 좀 매트에 붙이고 양팔을 넓게 펴고 머리를 바짝 들고 상대 옆구리를 향해서 돌아야 됩니다.
자, 다리를 잡고 어, 그대로 또 상체로 오면서 공격을 바꾸고 있는데 아, 그쳐가 될 것 같아요.
아직, 예, 그렇습니다. 저런 때도 좀 더 좌우로 움직여야 됩니다만은 정면 공격보다는 역시 조하나 선수는 기본기가 상당히 완벽하다고 보죠.
네. 네. 양동명 코치, 예, 황정희 선수의 코치입니다. 아, 그리고 어, 조하나 선수의 코치는 강석훈 코치.
한남대학의 조하나 선수는 이제는 공격을 상처보다는 에, 무릎이나 하체 쪽에 비중을 둬서 공격을 해서 점수 연결해야 할 겁니다.
네.
어, 지금 구로정보의 황정희 선수는 체력 쪽이 상당히 좋지 않습니까?
이래저는 지금 잘 싸우고 있어요.
어, 그렇습니다.
점수를 잃지 않으면서 시간은 다 돼가고 있는데요.
지금 한, 어, 한남대의 조하나 선수 공격하다 몇 번 실패를 하니까 상당히 겁을 먹습니다만 좀 더 낮은 공격을 해야 할 겁니다.
네. 자, 삼 분 경기 끝났습니다. 영 대 영 득점으로 두 선수 삼 분 경기를 마쳤습니다.
저렇게, 저렇게 고등학교 선수들이 일 년 사이에 저는 좋은 기량을 보이고 있는 걸 보면은 한국의 여자 레슬링도 상당히 전망이 있다.
아, 네.
그리고 또 체력 조건만 좋으면은, 어, 일 년 안에 아시아를 정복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좋은 환경 여건이 있다고 보면 될 겁니다.
우리가 이 여자 레슬링의 경우는 사실 본격적으로 했다 했다 하더라도 이제 얼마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본격적으로만 한번 들어가 본다면은 아, 아주 좋은 성적이 나올 겁니다.
그렇습니다. 네, 지금 협회 부회장 그리고 부산 협회 회장이 나와서 관전을 하고 있네요.
네. 네.
아, 이제 이 회전 삼 분 경기에 들어갑니다.
저렇게 일 회전에서 점수가 없을 때는 동전을 던져서 먼저 공격자를 결정합니다.
네.
에, 그래서 먼저 공격자가 자, 어, 먼저 잡고, 에, 음, 어, 방어자가 두 번째 잡습니다.
네. 네.
그래서 공격을 해서, 에, 삼십 초 동안 공격해서 만약에 그, 어, 성공을 못한다면, 에, 반격자에게 점수를 주고 빠드를 앉히는,
네. 자, 일단 공격자는 황정희 선수가 됐어요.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에, 혹독한 규정을 적용합니다.
아, 오히려 지금 아, 그대로 업어치기 넘기고 있는 조하나 선수.
아, 그렇네요. 예. 아, 잘 잡았네요.
자, 잘 뒤로 갑니다.
그렇습니다.
황정희.
예.
각각 한 점씩 따냈습니다.
지금 구로정보가 황정희 선수 일 점만 주의할 겁니다.
아, 그렇습니다. 황정희 선수 일 점만 됐네요.
아, 주심은 일 대일입니다. 일 점만 주의할 겁니다.
주심은 다 주자고 했습니다만은 심판장과 부심이 한 점, 어, 황정희 선수만 인정을 했습니다.
잘 잡았죠? 황정희 선수 보면 상당히 자기의 체력 조건을 잘 이용하고 있고, 또 지금 뭐 한남대 조하나 선수는 그걸 살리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예.
자, 구로정보고등학교 황정희 선수 예상을 뒤엎고 먼저 득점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상당히 의외로 지금 경기가 <laughs> 풀리고 있네요.
네. 그러면 이제 조하나 선수 어, 좀 다급해진 감이 좀 있죠.
그렇죠. 예, 지금 벌써 이제 급해지게 됐죠.
네. 물론 시간은 지금 앞으로 이 분 이십 초 남았으니까 충분합니다.
조하나 선수가 지금 보면 상대 선수를 지금 상체 공격을 자주 합니다만은 신장이 조금 작은 선수는 하체 쪽에 공략을 해서 승부를 걸어야 됩니다.
네. 네. 위에서 누르고 있는 황정희, 조하나 선수는 기회를 잡지 못하고 있습니다.
조하나 선수는 지금 보면은 큰 기술 한 번에 통째로 어떤 점수를 따려고 노력합니다만 그러지 말고, 에, 언제든지 공격 착실하게, 그리고 단발 기술을 걸어서 점수를 아주 좋네요.
네. 네. 착실하게 한 점씩. 자, 그대로 잡아서 넘깁니다.
아주 좋은 공격을 했네요.
네, 큰 점수, 석점짜리 점수를 따내는 조하나.
아, 저때 구로정보의 황정희 선수는 빠져나갑니다.
네, 그리고 다시 한 점 추가.
완전히 지금 걸려들었죠.
네, 사 대 일이 됐습니다.
에, 한남대 조하나 선수는 저때도 손을, 아, 가슴 쪽으로 들어야 됩니다. 가슴 쪽으로 들어야겠죠. 아, 놓치고 마네요.
놓쳤어요. 사 대 일.
지금 조하나 선수는 상대 자기 마음대로 안 되는 것이 애석하게 <laughs> 생각합니다만은 모든 경기를 차근차근 일 점 일 점 다져 올라간다는 생각에서 공격을 해야 할 겁니다.
네. 자, 결국 어, 역전을 시키면서 순식간에 조하나 선수 바로 이제 저걸 노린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구로정보의 황정희 선수는 이제 한번 무리할 정도로 큰 기술을 한번 거래할 겁니다.
네, 석점차가 됐기 때문에요. 사 대 일입니다. 앞서오기는 한남대학의 조하나 역전해서 앞서오고 있습니다. 어, 황정희 선수가 지금 노련한 선수를 맞이해서 패기로 지금 밀어붙이고는 있는데,
그렇습니다. 지금 구로정보의 황정희 선수 상당히 어려운 경기를 벌이고 있죠.
네.
강직을 만났습니다. 그럴 때일수록 침착하게 상대를 끌어당기고 하체 쪽에 공략해서 승부를 거는 그런 레슬링을 해야 할 겁니다.
네.
두 선수가 저렇게 오래 손싸움 하는 것은 주의의 대상이겠죠.
네.
그래서 두 선수 한 선수가 언제든지 손싸움에 때는 주의를 해야 됩니다.
네. 사 대 일.
조하나 선수는 저 때는 하체 공격을 유도해야 합니다. 아, 그렇죠. 저 바트를 취합니다.
네. 네, 패시브가 손에 들 것 같아요.
그렇죠. 공격은
이 주제는 황정희 선수 어떻게 좀 하질 못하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
그렇습니다. 황정희 선수가 지금 보면은, 어, 어, 경기 경험이 좀 적기 때문에 지금 의욕이나 이런 건 다 좋은 걸 가지고 있습니다만은 기술 연기는 조금 어렵네요.
네. 네, 다리 잡고 있는 조하나 선수 다시 풀렸습니다.
네, 조하나 선수도 지금, 어, 신예 황정희 선수를 만나 상당히 고전하죠.
네, 시간이 다 됐어요. 어, 결국 경기 끝났습니다. 아, 조하나 선수, 한남대학의 조하나 선수가 구로정보고등학교 황정희 선수를 물리치고 이 여자부 오십육 킬로그램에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황정희 선수는 좀 최선을 다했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나 이제 훈련만 좀 더 한다면 다음 경기 더 좋은 기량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는 그러한 체력 조건을 가졌다 보면 맞겠습니다.
네, 에, 여자부 조하나 선수가 우승을 차지했는데요. 자, 멋지게 기술을 거는 모습.
저쪽 맞싸잡고 저렇게 완전히 걸어서 했습니다만은 저걸 잘 위기를 모면하는 황정희 선수가 일 점을 따는 장면입니다.
네, 이게 역습하면서 일 점이 됐죠. 네, 역습하면서 황정희 선수가 일 점.
그러나 노련한 조하나 선수 면넘기기 아주 일품이죠.
아, 다리 잡고. 네, 아주 멋지게 에, 묘서 넘겼어요.
어, 저 때도 어, 왼손을 잡고 가슴만 들어준다면 홀까지 가능합니다만은 어, 거기에서 위기를 탈출시키네요.
네, 삼 점 일 점. 네, 에, 여자부 경기를